네, 오늘은 이제 어제 예고했던 바와 같이 현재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 자산이 넘쳐나는 이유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쟁점이 되고 있는 세 가지 문제 중에 하나인 이 재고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셀트리온이 고의로 실적을 부풀리기 위해서 이 헬스케어한테 이제 판매를 이제 강요했다기보다도 이제 바이오시밀러 시장에 좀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좀 헬스케어의 영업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다라는 게 좀 개인적인 결론입니다. 현재 이 셀트리온 그룹 같은 경우에는 사업구조 방식을 보면 셀트리온이 의약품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헬스케어가 외국에, 그리고 이제 제약이 국내에 이 약들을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러니까는 셀트리온이 뭐 직접 의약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고 이들 두 기업들을 통해서 의약품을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 그룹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셀트리온 제약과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적, 특히 이제 국내보다도 해외 시장이 더 큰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적을 이제 보는 게 핵심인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 주주분들이라면 이제 잘 아시겠지만 이 제약은 셀트리온의 자회사이지만 이 헬스케어는 셀트리온과 아무런 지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 제약의 실적은 셀트리온의 연결 매출로 잡히지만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제 잡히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제 보시는 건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이제 사업 보고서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대개 이제 헬스케어가 혼자서 해외 유통시장을 다 담당한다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기업이랑 계약을 맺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화이자랑은 이 인플렉트라 제품 이제 공급 계약이 좀 되어 있고요. 이 인플렉트라는 그 램시마의 이제 미국식 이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그 테바는 이제 트룩시마랑 이제 허주마 이 제품 공급 계약이 좀 되어 있어서 이제 미국 시장에 좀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경우 전체적으로 이제 해외 본인들이 이 해외 시장 유통을 담당하고 있긴 하지만은 이제 미국 시장에서는 이 두 기업을 통해서 주로 이제 유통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유럽은 어떻게 좀 판매를 하고 있을까요? 원래 이제 미국 시장과 마찬가지로 이제 유럽 시장도 유통 파트너사들을 좀 끼고 판매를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마진이 남지 않아서 최근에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직판하는, 그러니까 직접 판매를 하는 체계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이제 셀트리온에서 생산한 의약품 반제품을 이 헬스케어 헝가리 법인에서 산 다음에 이걸 다시 이제 CM 업체에다가 공정을 맡긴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을 또 이제 유통 파트너 그 사들한테 줘서 팔게 하는 그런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었는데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현재 이제 헬스케어는 이제 본인들이 직접 판매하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이죠. 그럼 이제 헬스케어는 이런 직판 방식을 통해서 실제로 매출이 얼마나 늘어나고 있을까요?
여기 이제 이 부분을 보시면 이제 최근에 그 논란이 되고 있는 셀트리온이 단순히 재고를 이제 계속 떠넘긴다라는 주장을 좀 곧이곧대로 믿기는 어려운 이제 그런 자료들이 아닐까 싶긴 한데요. 네, 이제 보시는 건 그 셀트리온 사업 보고서인데 이제 여기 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헝가리 법인을 통한 매출이 거의 이제 3배가 늘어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2019년에는 이제 140억 정도에서 2020년에는 거의 426억까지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이것만 보고 이제 헬스케어 헝가리 법인이 직판 방식으로 바꾼 이후에 이제 무조건 성과가 나오고 있구나라고 단언을 할 수는 없지만, 이제 어찌됐든 매출이 늘어난다는 거는 이쪽 루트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제 수요가 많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2020년까지는 좋다는 걸 알겠는데 2021년, 즉 작년에는 좀 어떻게 됐을까요? 작년에도 헬스케어는 이 셀트리온으로부터 사온 제품들을 잘 팔고 있었을까요? 만약에 잘 팔리지 않았다면, 잘 안 팔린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이제 현재 그 셀트리온이 헬스케어에 판매를 하고 있는 약들을 보면 여기 이제 나와 있지만은 뭐 램시마, 트룩시마, 뭐 허주마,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유럽에 판매를 시작한 램시마 SC랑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유플라이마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가운데서 램시마나 뭐 트룩시마, 허주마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방금 살펴봤듯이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워낙 잘 팔리고 있는데, 이제 반면에 이제 램시마 SC랑 유플라이마는 아직 미국에서는 그 판매 허가가 나지 않아서 이제 유럽에서만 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좀 점유율을 보면 여기 유럽에서 이제 램시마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50%가 넘고요. 그다음에 뭐 트룩시마도 40%가 넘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뭐 허주마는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그래도 미국에서 점유율이 계속 올라가면서 이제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최근에 판매를 시작한 램시마 SC랑 유플라이마는 좀 어떨까요? 이제 보시는 거는 그 가장 최근에 나온 이 셀트리온 매출 추이인데요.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헬스케어한테 판 물량들이 여기 이제 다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램시마 SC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 그러니까 이 기록을 다 합쳐보면은 한 5천억 정도 팔았지만 작년에는 이제 매출이 없고요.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유플라이마도 4분기랑 이제 작년 1분기에 한 1200 정도를 팔았지만 이제 그 이후로는 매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기억하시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이때 이 기간 때 셀트리온으로부터 이제 물건을 받은 헬스케어는 이제 과연 얼마나 영업을 잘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2020년도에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헬스케어한테 이제 5천억어치의 이제 램시마 SC를 팔았잖아요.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2020년도에는 이제 500억, 그러니까 10분의 1밖에 못 팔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작년 1분기에만 1200억을 팔았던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에도 작년 3분기 기준까지 보면 40억도 채 못 팔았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다 재고로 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이걸 보면 셀트리온이 헬스케어한테 판 물량의 거의 뭐 10분의 1도 이제 못 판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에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오는 이유도 이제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팔지 못한 재고는 램시마 SC와 이제 유플라이마를 포함해서 모두 이렇게 재고 자산으로 쌓아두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제 영상에서 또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셀트리온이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출도 좋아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재고를 일부러 쌓아둔다는 것도 약간은 좀 억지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물론 이제 어떠한 이유에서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영업 능력에도 약간은 이제 아쉬움이 있긴 하죠. 사실 그리고 이제 그 능력이 아쉬운 건 이제 현재 그 바이오시밀러 생태계가 이제 바뀌기 때문인데요. 이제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될 때 한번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앞선 내용들을 이해한 상태에서 이제 다시 이 기사의 내용을 보시면, 사실 헬스케어랑 이제 셀트리온은 지분 관계가 없지만 이제 같은 그룹사에 있는 회사에다가 물품을 납품한 걸 매출로 잡는 게 맞냐는 건데, 사실 이건 법적으로 이제 문제가 없죠. 오히려 그동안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다가 지금처럼 재고가 쌓여서 남아도는 상황이니까 좀 공론화를 시킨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그 현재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 자산이 남아도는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에 이제 이런 문제 때문에 셀트리온 3사를 합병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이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월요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